오렌지. 하지만 오늘 엄마가 유치원부터 유치원에 다니라고 했다. 아휴, 뛰자. 지각할 것 같아. 유치원이 여기였나? 아, 비가 오네. 빨리 들어가야겠다. <laughs> 뭐지? 마인 유채롱 잔치 진짜 10월 20일 마인 공연장 마인 유치원이 때리합니다. 느틀 공사중. 마인 소식이 뭐야? 이 뭐야? 설립 2005년이구나. 아, 시간과 배려나는 마음을 가지자. 아. 엄마가 나는 초록반이랬는데 2층인가? 노랑반. 친구들이 있나봐. 초록반이야. 어떡해, 애들이 다 받쳐. 어떡하지? 수업 시간인데 애들이 다 올 것 같아. 뭐 보이자. 안녕하세요. 얘들아, 자리에 앉으렴. 오늘 전학생이 왔어. 이름은 오렌지야. 히, 자기소개를. 안녕하세요. 저는 전학 온 오렌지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맞다. 너네 엄마가 오늘 늦게 온다고 너는 청소시키라 하더라고. 힝, 청소 싫은데. 하고 가렴. 1교시 마쳤다. 2교시도 마쳤다. 3교시도 마쳤다. 4교시 마쳤다. 수업 끝이다. 아, 그리고 오렌지는 남아서 청소하고 가도록.
네. 얘들아, 잘 가. 청소해야겠다. 슥싹슥. 슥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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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애가 집에 갔다. 이건 청소도구다. 이건 청소도구야. 애들은 죽은 게 아니라 집에 간 거야. 저 아저씨는 뭐지? 일단 청소해야겠다. 슥싹 슥싹. 몇 시간 후. 선생님 청소 끝났으니까 갈게요. 선생님도 안녕히 가세요. 타타타타타타타. 선생님도 이제 가세. 청소도구 넣고 가야겠다. 어? 종이네? 뭐지? 할 말이 있어. 옥상으로. 자. 에이, 별거 아니겠지. 다음날 아무도 안 왔네. 뭐지? 뭐지? 아무도 안 왔지? 오늘은 선생님하고 양팀하고 선생님밖에 안 왔어. 선생님 오늘 수업 없다고요? 청소나 마저 하고 가야겠다. 며칠 후. 오늘도 청소네. 나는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제 능숙해졌다. 쓱싹 쓱싹 애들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. 어? 또 이게 있네? 할 말이 있어. 옥상으로 나와줘. 찬이가.
내가 찬이를 좋아했는데. 아, 두근두근. 머리 단정히 하고. 얘들아, 내가 찬이 좋아하는 거 알지? 히히, 내 거야, 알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일단 가보자. 옥상이면 맨 2층이야. 여기다. 어? 없는데? 응, 찬이가 없어. 내가 너무 일찍 와서 삐쳤나? 난 어쨌든 찬이가 좋다. 멋있고 잘생겼단 말이야. 아무도 찬이를 못 건드려. 다음.
찬이에게 고백을 받았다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그래, 일단 사귀자.
이렇게 해피엔딩이 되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요. 저는 연예인 캐릭터인데 캐릭터가 <laughs> 이게 있어가지고요. 제가 오늘은 캐릭터를 바꿔서 썼습니다. 이어 제작해주신 분들 성의를 위해서 <laughs> 예쁜 캐릭터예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여기서 엔딩으로 끝내겠습니다. Bye bye everybody. 헛.